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도색에 도전해 보려고 하는 건 요 RG 저스티스 건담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색깔을 좀 바꿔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번 영상은 RG 저스티스 건담 한번 도색해 보겠습니다. 첫 RG 도색이 되겠는데요. RG 같은 경우는 부품 분할이 정말 잘 돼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접합선을 수정할 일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HG랑 다르게 내부 프레임이 있죠. 그래서 제가 지금 계획한 거는 이 부품들을 다 떼어가지고 부품별로 나눠서 이게 외장 장갑이거든요. 외장 장갑은 다 밑도색을 해 놓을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프라이머를 뿌려놓고 큰 부품만 제가 에어브러쉬 도색을 해놓고 나머지는 그냥 프라이머만 뿌린 상태거든요. 왜냐면 이제 붓도색을 하려고. 근데 첫 시작부터 지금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이게 지금 이 부품이거든요. E, 알파벳 E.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다 모아놨어요, 이 부품을. 근데 이게 두 개 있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네요. 처음 조립하는 이 시점부터 벌써 이렇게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RG 이거 일일이 부품 떼가지고 도색하면서 이거 왜 이렇게 부품이 많고 작고 힘들어 했는데, 야, 이거 시작부터 못 찾겠어요. 이거 어디 있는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러너에서 떼었을 때 제가 이걸 깜빡하고 하나를 안 띈 거나, 그건 것 같아요. 제가 아마 러너에서 띄면서 얘를 하나 안 띈 것 같아요. 그게 다인 것 같아요. 근데 그 러너 어디 갔냐? 그거 벌써 recycle에 수거해 갔거든요. 그래서 없습니다. 그래서 발은 벌써 하나가 그냥 부품 없이 만들게 됐어요. RG 만들어 보신 분들은 조심하지 않으면은 부품 잃어버리고 이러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근데 저는 뭐 시작부터 벌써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 솔직히 제가 이제 RG를 처음 도색하는데 이렇게 하는 방법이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하면서 부품을 다 떼어가지고 도색을 하려면 이렇게 하긴 하는 건 맞는데, 너무 부품이 작고 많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는 좀 뭐라 그럴까, 아무튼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처음 시작부터 지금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 부품 없이 발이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잘 버텨줄 수 있는지 그걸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쪽 발은 이 12 부품 여기 없이 그냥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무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조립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 이런 거 칠 안 돼 있거든요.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제가 붓도색 하면서 이런 거 싹 제가 칠을 할 거고, 어차피 위를 붓도색으로 싹 다 덮을 거기 때문에 어쨌든 요거 가슴이 아픕니다. 여기 없어요, 부품이.
지금 이제 붓도색을 할 준비가 다 됐는데요. 원래는 이거를 제가 airbrush로 도색을 싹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명암 표현을 붓도색으로 하려고 그랬었는데요. 지금 이거 보시면은 프라이머만 좀 뿌려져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붓도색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그냥 제가 근데 붓도색으로 한 번도 건담이나 뭐 건플라를 해본 적이 없어서 붓도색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중간에 프라이머를 다 뿌려놓은 상태에서 중간에 그냥 다시 그래 붓도색 한번 해보자 그래서 airbrush로 도색을 안 하고 그냥 프라이머 뿌린 상태에서 그냥 조립만 해놨거든요. 지금부터 붓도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색깔을 보시면은 얘가 이제 핑크색이 돌고 있죠. 핑크색이랑 약간 어두운 빨간색, 여기 보시면 이제 색깔 코드가 있거든요. 핑크랑 어두운 빨간색, 그 다음에 보라 이렇게 했는데, 보라는 제가 보라로 그대로 사용을 했는데, 여기서 저는 핑크는 이 빨강으로 완전 빨강이죠. 이 빨강으로 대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어두운 빨강은 이 black red라는 색깔로, 아, burnt red구나. 요 색깔로 한번 해서 기체를 한번 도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투명한 부품이 있잖아요, 머리에. 이게 사진을 보니까 파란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건담 마커 제가 예전에 사놓은 게 있는데, 건담 마커 metallic blue로 요 부분이랑 요 머리 뿔 부분, 요 부분을 좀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쓰지도 않은 새 겁니다. 새 거. 요거 한번 써볼게요. Metallic blue. 아, 그냥 blue로 해야 되나? 아, 네. 지금 몸뚱아리를 도색하고 있는 중인데, 이거 보시면은 붓자국 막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몇 번 덧칠을 하면은 훨씬 더 부드러워질 수 있고요. 귀찮아서 이 상태에서 그냥 칠을 하려고 했는데, 아, 이런 틈새, 여기 파란색으로 이 안을 칠해야 되는데 이런 틈새가 좀 어려워서 이런 부분은 좀 분리를 다시 해서 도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 저는 건플라를 도색하시는 분들 중에 붓칠 그 느낌 나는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건프라를 붓도색을 안 하시거든요, 보통. airbrush를 하면 이런 이 붓칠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 아니면은 그래서 아크릴 도료 하시는 분들 보니까는 스펀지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스펀지로 하면은 그나마 좀 이런 붓칠이 잘 안 나거든요.
근데 저는 붓칠을 좋아해요. 붓칠을 좋아하고, airbrush를 하면은 에어브러쉬 느낌이 나게끔 깔끔하게 되는 것처럼 붓칠은 붓칠만의 느낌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붓칠 느낌 나는 게, 이 보이는 게 전혀 저는 싫지 않은데, 뭐 어쨌든 그건 뭐 제 생각이고요. 일단은 얘를 이 상체를 좀 분리를 해서 분리를 상태에서 도색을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지금 보이시죠? 요렇게 요거를 제가 몇 번 덧칠을 해서 좀 더 유니폼하게 깔끔하게 되는지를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본도색을 다 끝냈고요. 붓도색으로. 그러니까 다 끝냈다는 게 이제 얼굴하고 몸을 제가 이제 도색을 해 놨는데요. 본도색만. 이제 이 위에다가 명암을 좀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명암 표현 같은 경우는 이 본도색에다가 밝은 부분은 하얀색을 더해서 하고요. 어둡게 하고 싶은 부분은 본도색에다가 살짝 어두운 색깔을 더해서 칠하면 되고, 지금 제가 뿔을 해주려고 그러는데 뿔은 이 주황색에다가 그냥 하얀색만 제가 여기다 더했거든요. 그래서 이 윗부분, 빛이 닿는 부분을 조금 칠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르면은 또 한번 터치를 해서 명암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저스티스 건담을 붓도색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원래는 다 만들고 도색을 하고 나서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영상을 이제 두 개로 나눠서 올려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완성된 게 여기까지 지금 완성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색이. 그리고 나서 앞으로 또 도색을 더 할 게 더 많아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두 개를 나눴습니다.
이번 영상은 요 도색을 여기까지 한 도색에 대한 영상인데요. 뭐 특별한 거 없이요. 제가 지금까지 이제 미니어처 도색을 해온 거를 한번 건담에 적용을 시켜본 거거든요. 근데 별거는 아니고요. 색깔을 본도색을 깐 다음에 본도색 다 깔고 나서 이 빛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를 요 얼굴하고 요 위쪽하고 가운데로 집중시키는 방법을 저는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팔 같은 경우도 팔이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요 빨간색하고 요 색깔이 원래는 같은 색깔인데 하이라이트 좀 밝은 색깔 여기랑 요 가운데 주고 여기는 조금 이 위보다는 어두운 색깔로, 그러니까 빛이 열로 집중이 돼 있는 거죠. 상체와 얼굴과 요 윗부분, 가운데 부분에 빛을 집중시키는 방법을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해서 도색을 해보고 있거든요. 아직 다 완성이 안 돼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번에는 그냥 어떻게 해서 요 붓도색을 좀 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좀 영상을 미리 올리고, 그리고 다 완성을 한 다음에 두 번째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